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죠? 이제 벌써 내일이면 처서라고 하네요. 벌써 그 지겨운 정말 푹푹 찌는 여름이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장사가 하면 할수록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쉬었던 달이 한 번도 없는데 전주 초입구에 있는 전주 IC 바로 앞에 전주 끝자락에 100평짜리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미쳤죠? 제가 저희 가게 밖에 한번 좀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12시인데 다 문을 닫았어요. 차가 한 대 지나가네요. 아파트 불도 많이 꺼져 있어요. 이야, 다 꺼져 있네. 여기는 다 주무시나 봐요. 부럽 때보다 유동인구가 더 없는데요? 물론 밤 12시긴 하지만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100평짜리 가게를 제가 무슨 생각으로 오픈했겠습니까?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예전 전주 지역 이름으로 하면 동산동이라는 동네예요. 지금은 여의동, 조촌동, 그 다음에 반월동 이렇게 세 개의 행정구역으로 찢어져 있는데요. 여기도 먹자 라인이 있어요. 전주의 끝자락에 있는 작은 지역이지만 저쪽으로 가면은 제가 있는 여의동에 먹자 라인이 있고 또 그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 약간 그 이쪽 지역의 신도시 같은 느낌 반월동에 또 먹자 라인이 있습니다. 거긴 유동인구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쪽으로 가야 된다. 주변에서 모두가 이야기했고 이쪽 지역의 이 끝자락에는 오픈하면 안 된다. 모두가 반대했는데 제가 끝까지 이쪽에 오픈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저는 이 동산동이라는 이쪽 지역에 오픈을 할 계획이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예산 안에서 오픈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돈만 있다면 뭐 더 좋은데 월세 1,000만 원짜리 들어가서 장사하면 되는 건데 그런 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쪽에도 괜찮은 자리가 하나 있긴 했지만 너무 비쌌고, 그리고 저희가 연탄불로 고기를 굽기 때문에 연탄 구이집이 많잖아요. 근데 생고기를 연탄에 굽는 게 아니라 저희는 고추장 양념된 고기를 연탄불에 직화로 굽기 때문에 굽는 과정에서 돼지고기 기름이랑 고춧가루가 떨어지잖아요. 거기서 타들어가면서 막 물려 고춧가루, 돼지고기의 기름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연기의 양은 일반 연탄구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하늘을 뒤덮어버려요, 연기가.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인접한 공간에 아파트가 있거나 그러면 아무리 자리가 좋고 뭐 무걸리고 뭐고 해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민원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원집은 대체적으로 다 약간 변두리 지역 쪽으로 위치해 있을 수밖에 없고 뭐 높은 고층 건물이 있는 쪽에는 오픈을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그쪽은 오픈을 할 수가 없었고요. 제 생각에는 이 동산동에서 이 위치가 가장 최적의 자리였다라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에 내려온 거였습니다.
연기의 제약도 없고요. 그리고 가격도 제가 들어올만 했고요. 그리고 좋은 위치에 들어갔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된다고 치죠. 전 생명 연장의 차이라고 봅니다. 그쪽으로 갔을 때 지금보다 매출이 훨씬 압도적으로 계속 잘 나오고 매출이 계속 상승한다? 절대 그런 가게가 없어요. 가만히 있는데 가게 문만 열어놓으면 매출 상승하는 가게가 어디 있겠습니까? 유동인구가 좀 뒷받침되면 뭐 조금 더 생명 연장의 시간이 길어지는 거지 본질을 해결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본질을 해결한 가게만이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게 위치적인 조건 때문에 위치를 무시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매출이 빨리 거품도 빠졌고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사실 생각했어요. 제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제 생각에는 브랜딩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위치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위치의 문제가 뭐 장땡은 아니라는 겁니다. 맞잖아요. 가만히만 있는데 매출이 올라가는 가게가 어딨냐고요. 여러분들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하는 행보를 저도 기록해 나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참 뭐 여러 가지 준비하면서 정말 쉽지 않았는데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제 상황 같은 것도 공유하고 여러분들에게 고민도 털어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아이디어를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오원집이라는 브랜드를 하고 있는데 오원집은 전주에 본점도 있고 직영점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지역마다 거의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랬다 섣불리 잘못 광고했다가 저도 그래요. 어? 오원집이네? 본점 가서 먹어야지. 솔직히 이게 일반적인 생각이지 않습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기왕이면 본점 가서 먹는 게 좋잖아요. 유명한 관광지에 가서. 그래서 광고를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참 못 건드렸는데 어떻게 하면 고객분들이 우리 매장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리 매장을 찾아오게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해봤을 때 저는 제가 여태까지 걸어왔던 것들을 다 기록해놨지 않습니까? 제가 정말 과거에서 정말 힘들게 이거 오픈했습니다가 아니라 정말 그날의 하루하루 그 미숙했을 때, 뭐 지금도 미숙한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생각들, 감정들 얼마나 힘든지 모든 것들을 기록해왔고 걸어왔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요리하면서 커리어를 쌓아왔던 것들에 대한 것들도 전부 다 녹여냈으니까 영상으로 그런 것들을 이 가게와 브랜딩 해야 된다. 전 그게 유일한 살길이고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의 맛이겠죠. 저 음식의 맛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예, 저 음식 맛은 정말 자신 있고 고객분들을 우리 매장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은 저를 이 매장과 브랜딩하는 것이 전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래서 제 인스타, 그 오원집 여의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제 유튜브 쇼츠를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거기에 나름대로 이제 계속 이것들을 저를 믹스해 나가서 가게와 저를 접목시켜서 브랜딩하고 있거든요, 나름대로. 그래서 여러 가지 조언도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이 전주 끝자락에 위치한 100평짜리 가게 살리는 프로젝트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여태까지 걸어왔던 것처럼 다시 우뚝 일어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